안녕하세요.
기웅아재와 새대기 노인 회장님 댁을 찾아갑니다.
회장님, 안 그래도 마을 이래 둘, 뭐, 마을 둘러보니까 우리 아줌매가 어르신들한테 참 잘하시네요.
예, 예. 그걸 안 하고 됩니까? 나이가 제일 젊으니까. 젊으니까 할 수 없잖아요.
아, 참말로.
해야지.
아니 근데 우리 아줌마 그 힘 안 들어요?
예?
힘들어도 할 수 없지, 그거 뭐, 그래.
내 돈 들여가지고도 하는데 뭐 봉사하는 마음으로 해요.
예.
좋은 마음으로.
그 여기가 집입니까 요?
예, 예.
아, 딱 이게 포도네요.
예.
예, 요거 <laughs> 지금 몰라서 그래요.
<laughs>
집에 몰랐고요.
예.
와, 주렁주렁 달렸네요.
아이고 진짜 진짜 아, 포도 진짜 하나 따먹어도 돼요.
예, 예, 예. 예, 따져서 이거는 포도라서 약 치는 것도 아니라요.
이렇게 많아.
덜 돼서 드리겠어요.
좀 덜 익었지.
검, 검은 거.
우리 사이머스 버섯 뭐 이거 씨앗생도 약을 치지만 이거는 토종이 토종. 예.
완전 토종이네요.
예.
나는 이런 포도가 좋아요. 그러면 요 우리 회장님 포도 있고 또 뭐 있어요?
이런 자두, 자두밭이.
자두. 아, 농사를 많이 짓네요.
아, 내 갑자기 요거지 땅도 없어.
어른들이 진짜 고마워하지요.
그래 봉사하는 마음으로 해요. 좋은 마음으로. 그 잘 먹었다 소리가 녹는다 카이.
예?
밥을 자시고 나서 잘 먹었다 하는 게 놀, 내가 녹아요 그만.
박수를 받아야
예, 어쩌겠어, 어쩌겠어.
회장님 박수 쳐줘요. 회장님이 장가를 잘 가셨구만요.
맞아요.
그렇습니다. 뭐 잘 갔으니까 내가 뭐 오늘날까지 건강하게 사는 기지.
예?
안 그랬으면 또 잘못된 건데 뭐.
아이고 맞아요. 우리 회장님은 여기가 고향이시지요.
네.
그 고향 온 지는 얼마나 돼요?
한 칠 년 됐어요.
칠 년.
예.
그럼 칠 년 전에는 아줌마가 촌에 안 살아봤네요.
대구서. 안 살아봤지요. 내가 장계가가 바로 대구로 나갔는데.
고향은 나도 클 때는 고향이 촌이라.
어딘데요?
요새는.
요새는 내가 성주 읍내 그 거기서 태어났잖아요.
성주.
아, 또 고향 아줌마네.
어.
아.
고향 아줌마.
<laughs>
아이고 참말로.
아, 근데 서울 가서 살아요, 지금? 대구?
아니죠. 대구 대구
대구
대구.
살아요.
살아요.
사람들이 자꾸 내 서울 사는 줄 아는 뭔데 나 서울 못 살아요.
음, 음.
가보니까 못 살겠대요.
대구에서 나도 개인 택시를 사십 년 하다 왔어.
예.
네.
사십 년 동안요.
<laughs> 그러니까 대구 시내 하나지.
이제 그 소리가 안 나오나?
그 궁금한 게요.
응.
그때는 지금처럼 내비게이션 없잖아요.
응.
그 머리 기억 속으로 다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?
없지. 어, 어, 없어요.
다 그냥 그리고 그 시절은
에어컨도 없는데 차에. 칠십 년대, 팔십 년대 그때는 차에 에어컨도 없었어요.
에어컨 차
그때는 합성이 문제라.
음,
합성
합성이 말, 말,
그게 문, 다 그게
그게
예, 그때, 예,
문제였죠.
무슨 말이냐 하면
예.
네.
앞에 이제 한, 한 사람이 검단동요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 이제 시내 내려오면서 검단동 쪽으로 가는 사람들은 다 실어가는 거예요. 합성이 그때는 많았지.
맞아요.
아하.
옛날에는 개인 택시 하시면 부잣집이잖아요.
예, 괜찮았어요.
음, 맞아요.
예.
사십 년 동안 그러면 사고는 크게 안 나셨네요.
큰 사고는 없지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
사실 우리 아줌마가 얼마나 걱정이 됐어요.
큰 사고는 없.
어쨌거나 옛날에는 오늘도 무사히 가면서 요래가 요런 게 있었어요. <laughs> 오늘도 무사히.
왜요? 왜 오늘 무사해요?
그, 그러니까 하루를 무사히 온다라는 게 너무나 참 힘든 그 시간들을 거쳐서 여기까지 애자셨어요.
음,
근데 우해가지고 칠 년 전에 고향에 오시게 됐어요.
원래 여가 고향 게 이 밭이 나갈 때 안 팔고 그냥 놔두고 나갔거든.
아, 밭을.
예.
그러면 결혼해가지고 아버지한테 받은 거라요?
아니지.
그러면요?
내가 대구 가서 벌어가 샀는 기지.
아, 대구에서 두 분이 결혼해갖고.
어. 어.
근데 왜 아줌마는 어째 이 땅 살 때 아무 말도 안 했어요?
고 맘대로 할게.
아, 맘대로 한 게.
<laughs> 할게.
아, 그럼 땅 샀는지 몰랐네요.
예, 대장이 맘대로 하는데 뭐 또 할 수 없잖아.
야, 우리 그럼 우리 아이씨는 형제간이 몇 분인데요?
우리 많아요.
몇 남매요?
팔, 팔라.
팔남매요.
칠남매고 팔남매고 와서 요가 나도 먹고 그래도 그거 한 소리 듣고 살았어. 그런 게 내가 행복해요. 시동생들이 잘해요. 예, 시동생들이 잘해요.
그러면 일곱 명 중에 우리 회장님은 몇째라요?
둘째.
둘째,
그러면 형님 돌아가시고.
예, 이제 내가 뭐,
그러면요, 어, 저, 요 보고요. 동생들 한, 한테요.
오늘 이제 방송한다 한 게 내가 참, 음, 너희들한테 한마디 하겠다. 너희들 이제 조금, 이제 나도 덜만큼 묵었잖아. 묵었으니까 누가 잘못한 간에 조금만 이해하면 다 행복해져. 앞으로 좀 잘해.
예.
잘해 나가면 될기라.
잘 지내자.
잘 지내자.
예.
예.
둘 몇 남매 난대요?
삼남매.
삼남매.
예.
삼남매 키우면서 진짜 두 분 애자셨네요.
맞아.
그럼 거기서 끝나야 되는데 우리 아시면 또 이 동네 어르신들을 합성을 하셔가지고 모시고.
이제 요 와서 이제 젊으니까 또 봉사를 한
예.
그리고 내가 이렇게 건강하고
수배잖아요.
예.
잘난게 자녀들도 아무 그거 없고 그런 게 내가 그거 복이라고 생각해요.
그러면 우리 회장님은 고향에 와서 좋아요, 싫어요?
좋은 게 같지요. 싫으면 안 하지.
그러면, 그러면 잘하는 기라요?
좋지요.
그럼 우리 아줌마는 우리 회장님 옆에 있어 좋네요.
좋지, 뭐, 이제 뭐, 힘들고 가면 뭐, 뭐, 팔면 약했어요.
팔기는 뭘 팔아요?
<laughs> 아니야.
아니, 회장님 말씀 어디 그래요? 우리 회장님은 우리 아줌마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해본 적은 있어요?
안 해봤지.
와, 안 했어요. 요즘 흔하면은 전부 사랑한다 하는데.
그게 요즘 시대 그렇지. 옛날엔 그런 소리 안 했어요. 마음은 있어도, 마음은 있어도, 이 성격이 살지.
아니, 근데 그러면 마음은 있어요, 지금? 아니, 지금 마음이 있어요?
이 성격이 살았겠지.
그러면요, 손잡고 마음을 표현을 한번 해봐요. 손을 잡고요. 그
내가 참 이적대에 살아오면서 말 한마디 사랑한다 소리도 못했는데, 모든 거 이해하고, 앞으로 내 더 잘할게.
언제 잘할게 막 그게 기본이고 뒤 그 말씀을 하라고요.
사랑, 사랑,
아, 그거를 말을 못해요.
사랑의 소리 안 나와요.
그
아이고, 사랑합니다.
사랑한다는 말 들어보니 어, 어때요?
어.
고맙네.
고맙네.
응.
다시 태어나도 회장님이랑 결혼할래요?
<laughs> 이제.
그러니까 마음을 단디 물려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.
조금만 뒤통수.
조금 뭐요? 저 회장님 뭐 조금 뭐야?
뭐 다시 결혼 안 한다 하는 게 뒤통수가 좀 땡기요.
뒤통수가 좀 땡기니까. 그러면 회장님은 다시 태어나도 우리 아줌마랑 결혼할 기라요?
안 한다 하면 뭘 한다 하겠어.
언제 언제 아줌마가 하든 안 하든 회장님은 다시 태어나도 나는 우리 아줌마랑 결혼할 기라요.
<laughs> 안 하지요.
삐졌네요.
음,
그래 회장님이 수, 보니까요 아줌마 수시로 잘 삐지네요.
근데 방송 나도 이 방송 많이 보거든요.
어 예.
보는데 그 사람 내가 볼 때 그 사람 안 좋아한대. 뭐 내 좋아한다 이카게.
안 좋아하지 뭐라. 그래 아니 그럼 회장님 그러면 아줌마 안 좋아하는데 그 좋아하는 척 사랑하는 그 좋아하는 척
방송 보니 그래요. 어. 그게 그,
딱 하고
부부간에 싸움 금시고 때 풀립니까? 내가 안 풀리잖아 싸움.
어디부터 풀어줘야지요.
아니 보는데 내 사랑한다. 그 가는 거다. 간세지 다른 거다. 난 간세지장 딱 싫은 거야.
안 간식이 그게 왜 간식이라요?
어. 어? 그런데 이 할머니 고집이 좀 있어요.
회장님 보시면 더해요. 네.
맞아요.
야 보니까 회장님 한번 삐지면 삼 일 정도 가겠구만요. 예?
한 달까지. 팔십이 돼도 이 새끼 못 고칩니다.
아, 회장님요. 날 회장님 억수로 인지하고 삐지지도 않고 전혀 진짜 나는요. 얼굴에는요.
전혀 몰랐어요.
아 회장님 얼굴은 진짜 막 뭐든지 아이고 괜찮다 하면서
음, 맞아. 네, 맞아.
아, 나는 그런 성격이래.
아이고 참 아니요.
갈수록 산이네.
갈수록 사이라요.
갈수록 산이네.
아줌마가 우리 회장님 만나가 맨날 첫날 우주 운전하러 나가시는 회장님 <clears throat> 얼마나 애를 먹었어요 아줌마가요.
에
그건 할 말 없네.
아니 왜 그래요 우리 아줌마가
<laughs> 할머니가 최고고 모든 건 아는데 내 성격을 안 받아주니까 내가 자꾸 나도 빗나가는 기라요.
최고 맞습니까? 회장님 이제 그 성질을 좀 죽여야 돼요. 그럼 아줌마 단디 단디 말해요. 다시 태어나도 우리 회장님이랑 결혼해요?
<laughs> 예, 해야 되겠네.
한다 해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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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장님요. 회장님 빌었지요.
하나, 하나 받아줘야지요.
어떠세요?
한번 받아줘야 돼요. 야, 회장님 눈치가 그리 없어요.
응?
이제. 손 한번 잡아봐요. 자, 손, 손을 잡아봐요. 손을 잡고 마무리.
그래, 내 앞으로 내 잘할게.
예.
산이라고 애먹는데 이제 서로서로 몸 좀 생각하면서 그걸 잘 삽시다.
아, 고마워요.
사랑합니다.
아니, 저는 그 말에 너무 상처받았어요.
뭐?
뭐야?
우리 남편이 혹시 나한테 해주는 말이 간신이라.
아니 요즘
이게 무슨 말이에요? 요즘 사람들 들으면 큰일 나요.
예, 마지막으로 회장님 다시 태어나도 우리 아줌마랑 결혼해요?
결혼해야 안 되겠지.
야, 근데 어쨌거나 두 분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요, 음, 연세 드신 부부가 아니고요. 근데 아직까지 두 분은 젊다 이 말이라요. 그 젊음에 축하해요.
아, 그럼. 예, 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어쨌거나 그래 부부는 같이 있을 때가 좋은 것 같아요.
그럼
마지막으로 삼남매 이름 부르고요. 너 아버지는 다시 태어나도 너 엄마하고 결혼한다 이야기해요. 예.
오늘 엄마하고 오늘 방송 나왔는데 내 참 할 말 못 할 말 많이 했는데 너가 이해하고 앞으로 내가 너가 할 말하고 잘 살겠다.
예. 예.
내가 얼마냐고.
예.
<laughs>
<laughs> 내 잘 못 시켜.
야, 잘 멋있게. 잘 멋있답니다.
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.
어라 이 않느냐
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.
때문에 이 세월.